네, 안녕하세요. 린느입니다. 무기 전문화가 드디어 업데이트 됐어요. 무기 전문화가 뭔지, 무기 전문화 올리려면 어떻게 하면 되는지 이런 것들 한번 알아보려고 해요. 일단 메뉴창에 가면 무기 전문화라는 메뉴가 캐릭터 아래에 생겼고요. 이렇게 들어가 보면 이렇게 있습니다. 일단 전문화 포인트가 있어야 이 전문화 스킬들을 개방시킬 수 있어요. 저는 지팡이랑 마법봉이 만렙이었거든요. 그 숙련도 20레벨일 경우에는 80포인트로 자동으로 변환되는 것 같고, 장궁은 19레벨인가 그랬거든요. 그랬더니 73포인트로 변환이 됐네요. 전문화 포인트는 우리 1일 의뢰 퀘스트를 하면 받을 수 있는 이런 인장 같은 것들을 통해서 올릴 수 있고요. 일일 의뢰 퀘스트뿐만 아니라 던전 그리고 심연사냥 등 원래 숙련도를 얻을 수 있었던 그런 곳에서 키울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무기 전문화를 한번 찍어볼까요? 제일 안쪽에 있는 동그라미가 일반 레벨인 것 같고, 두 번째 있는 동그라미가 고급 레벨, 조금 더 옵션이 좋은 레벨인 것 같고요. 그 바깥에 있는 게 희귀 레벨, 그리고 제일 멀리 있는 요 4개가 영웅 레벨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영웅 레벨 4개 중에는 2개까지만 찍을 수 있다고 해요. 그리고 지금은 고급 레벨이 이렇게 잠겨 있죠. 이 고급 레벨을 올리려면 일반 레벨에 있는 스킬들을 총 합이 30포인트 이상은 찍어줘야 활성화되는 것 같아요. 크게 네 구역으로 나뉘어져 있어요. 보면 이게 주먹 표시가 있죠. 이쪽이 공격 관련된 것들이 모여있는 전문화 스킬이고, 여기는 전술, 그리고 여기는 방어, 그리고 보조 이렇게 모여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나는 좀 공격적 쪽을 신경 쓰고 싶다 하면 이쪽을 많이 찍으실 거고, 나는 방어를 하고 싶다 하면 이쪽을 많이 찍으시겠죠. 그리고 이 일반과 고급 레이어 사이에 있는 이런 달성 효과가 있어요. 달성 효과는 이렇게 선으로 연결된 스킬들 중에 최소 두 개가 합쳐서 20포인트 이상 되면 활성화가 되는 것 같아요. 자동으로. 저는 쇠약적중이랑 추가 피해랑을 한번 올려볼게요. 요거를 쭉 클릭하면 레벨이 이렇게 오르고요. 10포인트가 max인 것 같아요. 마찬가지로 이렇게 해서 10포인트 하면 자동으로 이렇게 흡혈의 상흔이라는 달성 효과가 활성화가 됐어요. 그래서 20포인트가 되면 달성 효과가 열리는 것 같고요. 한 레이어당 최대 2개의 달성 효과가 발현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일반과 고급 사이에 있는 이 달성 효과는 이 4개 중에 총 2개만 달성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일단 흡혈의 상흔, 이게 제가 제일 궁금했던 거거든요. 생명력을 회복하는 흡혈의 계약이라는 스킬을 통해서 생명력을 회복하는 대신에 피해를 적에게 추가로 주는 거, 이게 좀 궁금했는데 이걸 하나 열어줘 보고요.
그 다음에 좀 좋을 것 같은 게 무결한 분노, 요걸로 한번 찍어볼게요. 그래서 저는 이미 이 중간에 있는 이 마름모꼴의 스킬을 찍었기 때문에 10을 이미 찍었기 때문에 요거를 10만 찍어줘도 이렇게 해서 선이 연결된 이 달성 효과가 발현이 되는 것 같아요. 이 마름모꼴을 찍어줘야 좀 포인트를 가성비 있게 쓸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 이렇게 두 개를 열었고 다른 것도 한번 찍어볼까요? 이 스킬 달성 효과가 열리는지 시험 삼아 한번 해볼게요. 요것도 활성화를 시켰고 요것도 활성화를 시켰지만 안 열리는 게 보이시죠? 그래서 한 레이어당 최대 두 개까지만 활성화가 되는 것 같습니다. 이 고급 스킬부터는 보석이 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신중하게 열어줄 필요가 있겠네요. 지금 마지막 희귀 레이어에서 이렇게 두 개밖에 못 찍겠네요. 그래서 빨리 레벨업 해가지고 올리면 되는 것 같고요. 레벨업은 이 무기 전문가 인장으로 하실 수 있습니다. 전문화 통합 스킬도 넣어줄 수가 있는 것 같은데 전문화 포인트 총합에 따라서 이런 것들을 열 수가 있나 봐요. 그래서 일단 이거랑 이거 그냥 이렇게 두 개 그냥 일단 넣어줬어요. 빨리 어쨌건 골고루 이 무기들의 전문화 포인트를 레벨업 해가지고 이 통합 전문화 스킬을 빨리빨리 열어주는 게 또 필요할 것 같아요. 골고루 올려주는 게. 전투 설정에서 프리셋에서도 설정할 수 있겠죠?
직업징, 직업딜, 던전, 직업딜, 분법.
일반, 고급, 희귀, 영웅 레벨의 스킬을 특화해서 찍을 수가 있고, 이 선이 연결된 스킬들을 활성화해서 포인트를 10씩 찍으면 이 달성 효과가 발현이 된다. 이 전문화 포인트를 찍는 꿀팁은 우선 첫 번째, 각 레이어마다 각 4개씩 있는 달성 효과를 읽어보고 열고자 하는 달성 효과를 2개를 정해요. 왜냐하면 달성 효과는 각 레이어별로 최대 2개까지만 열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무결한 분노랑 이 흡혈의 상흔을 열어주기로 정했어요. 그러면 이 2개를 한꺼번에 열 수 있는 중간에 있는 이 마름 스킬을 열어주는 게 가성비가 좋습니다. 하나만 열어도 2개 중에 둘 다를 열 수 있는 기회가 생기기 때문에. 그래서 요거를 일단 활성화시키고 포인트를 10을 찍어주고, 이제 무결한 분노라는 활성 달성 효과를 열어주기 위해서 여기 동그라미나 이 마름모 중에 조금 나에게 부족한 스탯과 스킬을 생각해서 찍어주면 요게 선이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달성 효과가 활성화됩니다. 이런 식으로 마찬가지로 고급 레이어에서도 원하는 달성 효과를 열기 위해서 찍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찍어준 포인트는 이 버튼을 눌러서 초기화가 쉽게 되는 것 같고요. 이렇게 한번 열어준 슬롯은 다시 여는 데에는 비용이 중복해서 발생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재화와 솔란트와 또 열대 필요한 원석들을 구하기 위해서 열심히 파밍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까지 무기 전문화 업데이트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무기 전문화가 나오면서 그동안은 어떻게 보면 스킬이나 숙련도에 천장이 있어서 더 이상 성장할 게 없었다면 이제 진짜 성장할 것들만 남았어요. 열심히 그동안 고인물들도 열심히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또 열심히 파밍하러 가보겠습니다. 모두 건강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